Hi, good morning everyone. 미라클 모닝의 박재만 목사입니다. 오늘 열왕기상 22장 마지막 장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람과 이스라엘 사이에 전쟁이 없이 지낸 지 3년이 됐다라고 시작합니다. 두 번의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아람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맛본 이스라엘. 하지만 그 수장이었던 벤하닷을 마음대로 살려둔 결과 3년이 지나 이제 위기를 이스라엘은 맞게 됩니다. 바로 벤하닷이 진짜 회개가 아니라 3년간 복수를 준비하고 이제 전열이 준비되자 다시 이스라엘을 치기 위해서 나선 것이죠. 이에 북이스라엘 아람 왕은 남유다 여호사밧을 초청합니다. 이렇게 해서 북이스라엘 수도 사마리아에서 두 남북 두 정상이 만나게 됩니다. 바로 아람국의 전쟁에 협력하기 위해서이죠. 남유다 여호사밧은 북이스라엘의 아합과는 달리 하나님을 잘 섬겼던 왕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쟁에 나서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자고 합니다. 이에 아합 왕이 자신 밑에 있는 선지자 400명을 불러서 아람과의 전쟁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물어봅니다. 하나같이 대답이 올라가십시오. 하나님이 승리를 주실 것입니다. 너무 일관된 400명의 대답에 여호사밧이 의구심을 갖고요. 혹시 북이스라엘은 좀 진짜 물어볼 만한 그런 선지자는 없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이에 아합 왕이 사실은 미가야란 선지자가 있는데 항상 나에게 안 좋은 얘기만 하니까 그래서 안 불렀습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한번 불러봅시다. 라고 얘기해요. 여호사밧의 요청에 의해서 미가야를 부릅니다. 두 정상들 앞에 선 미가야. 자신을 부른 이유를 알죠? 묻습니다. 자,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그때 미가야가 네, 올라가십시오. 하나님이 이기게 하실 것입니다. 라는 대답을 합니다. 이에 아합이요, 그 말이 자신을 놀리는 말인 줄 알고 진정성을 느끼지 못했기 때문에 사실대로 말해보라고 다시 얘기하죠. 그때 미가야가 이스라엘은 하나 목자 없는 양과 같은 신세입니다. 그리고 왕은 그 전쟁에서 이기지 못합니다. 라는 말을 하죠. 이에 아합이 바로 저 보십시오. 저놈은 절대 나에게 좋은 소리 안 하는 선지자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때 아합 곁에 있던 400명 선지자, 거짓 선지자의 두목격인 시드기야가 미가야의 뺨을 탁 치면서요. 하나님의 영이 언제 나를 떠나서 너에게 그런 말 하라고 하더냐 라고 하면서 그 같은 거짓말을 하지 말라고 꾸짖습니다. 그리고 아합은 이 미가야를 감옥에 가두고 전쟁을 하게 되지요. 하지만 이 미가야의 말에 마음이 걸려서 있는지 자신의 왕복을 벗고요, 남유다 왕 여호사밧에게만 왕복을 입히고 자기는 그냥 평범한 병사로 위장해서 전쟁에 임합니다. 아람 왕은 자신의 병사들에게 오직 이스라엘 왕만 잡으라고 명령하죠. 왕복을 입은 여호사밧을 북이스라엘 왕으로 착각하고 아람 군대가 그를 치려하자 그가 아닌 것을 발견하고 다시 왕을 찾아 나섭니다. 이때 한 병사가 날린 화살이요, 전쟁 중에 날린 화살이 아람 왕에게 우연히 맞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비참하게 죽게 됩니다. 이렇게 아합은요, 비참하게 정말로 숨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찾아내어 마치 마친 것처럼 그가 죽습니다. 여기에서 생각해 봅니다. 400명의 거짓 선지자는요, 이단이 아닙니다. 자신들은 여전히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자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성령에 사로잡히지 못한 채 아합에게 들어야 할 말을 전하지 못하고 듣기 원하는 말만 전했던 게 문제입니다. 오늘날에도 기도해보지 않고 성령의 또 음성을 들어보지도 않은 채 그냥 좋게 용기 주는 말, 위로하는 말, 듣기 원하는 말만 하려고 하는 것, 이거 목사들의 위험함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저도 이 말씀을 다시 읽으면서 20년 넘게 목회하는 기간 동안에 그렇게 한 적도 있음을 솔직히 고백하면서 또 회개했던 시간이었습니다. 또한 아합처럼요, 자신이 듣고 싶은 말만 들으려는 사람들도 문제임을 보게 되어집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한 예수님 말씀에 찔리는 그 반응은 두 가지였습니다. 마음에 찔렸을 때 어떤 한 부류는요, 회개했고요. 한 부류는 돌을 던졌습니다. 죽이려고 했습니다. 가슴에 찔리는 말씀 앞에 나의 반응은 무엇입니까? 은혜가 있을 때는요, 회개하지만 은혜가 떨어졌다는 증거가 뭡니까? 분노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분노가 일어나고 원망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또한 연결되어서 아합의 죽음을 잠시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 자비가 없어서가 아닙니다. 그래서 죽은 것이 아닙니다. 사실 몇 번의 기회가 있었음에도 스스로 은혜를 거부하고 죄의 길을 갔기 때문입니다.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계속되는 것이 아닙니다. 잘 되었던 것은 운이 좋아서도 아닙니다. 회개할 기회를 주시고자 다시 은혜를 주셨던 것입니다. 또 다시 기회가 주어졌는데도 회개하지 않고 돌아오지 않는다면 더 이상 그 운도 그 은혜도 없이 아합처럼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아합의 이야기가 내 이야기가 되지 않도록 정신 차려야 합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내일 뵙겠습니다.